장동혁의 납치 협박의 댓글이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좀 논란입니다. 예. 이재명 대통령 있는 죄 없애자고 대통령 된 사람입니다라고 어, 이렇게 지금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을 하니까 댓글이 뭐 어떻게 나왔냐? 예. 아, 약간 제가 이거 그냥 읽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아, 쌍동혁이 제이의 양평고속도로 사건 수사받아라. <laughs> 약간 이렇게 읽어야 될 것 같은, 어, 좀, 어, 이 조선족 쪽에서 이렇게 지금 요즘에 댓글판을 많이 좀 이렇게 어지럽히고 있다는데 그런 작업이 아닌가 하는데 그런 댓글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게 가장 문제가 되는 댓글이 이거였는데, 어, 잡아다가 감금하고 폭행하고 고문하고 간섭이라고 자백할 때까지 두들겨 패고 고문하면 정신을 차릴라나 이러면서 감금, 폭행, 고문 뭐 이런 얘기를 지금 어, 두둔하고 있어요. 장동혁의 정신이 이상한 것인지, 예, 뭐 이러면서 어, 굉장히, 예, 어마어마한 협박과, 예, 모욕을 주고 있습니다. 자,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 이 커뮤니티에서는 어, 장동혁 대표를 지켜야 된다, 지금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예, 아, 확실히 그동안에, 예, 이 국민의힘, 그러니까 보수정당의 대표들이나 이 지도부가 공격을 많이 안 받았던 이유가 여실히 증명이 되는군요. 안 싸웠으니까, 예, 별로 위협이 안 되니까. 그런데 그 어느 때보다도 이 전투력을 가지고 싸우고 있는 장동혁 대표, 어, 싸우다가 받은 위협이니까, 예, 이 지지자들이 또 이제 우파 시민들이 같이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본주의 심장 뉴욕이 침몰한, 네, 그런 상황들. <laughs> 바이크님께서 제발 장 대표 성대모사 버려라고 하는데 제가 인정받을 때까지 한번 <laughs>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음, 네. 자, 자본주의 심장 뉴욕에서 삼십사 세 무슬림 사회주의자 시장이 탄생을 했습니다. 어, 정치 경력이 사 년밖에 안 돼요. 예, 팔백오십만 뉴욕 시민을 이끌게 된다고 하는데 삼선 주지사를, 예, 꺾는, 예, 이런 파란을, 예, 벌였다고 하죠. 예, 무슬림 최초로 뉴욕시장에 당선이 됐다고 하는데, 어, 단순히 이 사람의 출신 성분 때문에 비판을 하기에는 너무 이른감이 있죠. 그러면은 이 사람이 어떻게 공약을, 예, 그동안 주장을 했는지를 보, 보면은, 예, 우리가 좀 더 이 사람에 대해서 확실하게 캐릭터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요, Affordable New York이라고 해서 감당 가능한 뉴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살만한, 예, 구매할 만한, 네, 그런 뜻이에요. 예, 감당할 수 있는 뉴욕을 만들겠다라고 하는데 버스는 무상으로 제공하겠다. 그리고 임대료 상한제를 전면 확대하겠다. 그러니까 월세를 집주인이 마음대로 못 받아요. 월세가 일정 수준 이상 오르지 못하게 막는, 이 사람 대놓고 그냥 민주사회주의자라고 주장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사람을 뉴욕 시장으로 뉴욕 시민들이 뽑았는지, 야, 참 정말 이 전 인종의 용광로라고 불리는, 예, 그 빅애플 뉴욕답습니다. 예, 그래서 모든 인종이 들어있긴 합니다만 무슬림이 굉장히 많았는지, 예, 이런 사람들이 지금, 예, 상대적으로 어, 좀 많이 기존의 이 미, 어, 미국의 이 보수적 가치를 어, 이 수호하는 그런 정치인들을 배제하는 그런 움직임이 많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서민층과 청년들, 이민자들의 확실한 지지를 얻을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즉 무슨 얘기냐? 원래 본토에 살던 미국인들 그리고 원래 이 가지고 있던 그 나라의 가치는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 바뀌는 게 무조건 다 나쁘냐, 나쁘냐라고 묻는다면은 예, 그건 뭐 역사가 증명하듯이 아닌 경우도 상당히 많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당장의 혼란이 온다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자, 수백만 명의 임대료를 동결하겠다. 그리고 빠른 무상버스와 무상 보육 서비스를 만들겠다. 아, 이거 뭐 뉴욕에 등장한 이재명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수준입니다. 부자들에게 세금을 부과해서 자금을 조달할 것이다. 예, 이 부분은 예, 이재명 대통령보다는 조금 솔직하네요. 예, 그 다 방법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예, 이재명 대통령에 비해서 어, 부자한테 뜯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걸로 봐서는 예, 어, 우리의 대통령보다는 좀 더 솔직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예, 지금 뭐 비판이 받고 있죠. 쓸데없이 복지와 돈을 나눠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예, 어록을 좀 이렇게 갖고 와봤는데요. 네, 저는 우리에게 억만장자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 미국 사회가 일 퍼센트가 구십구 퍼센트를 바치고 있는 그런 구조인데 여기에 대해서 알고 있, 알고서 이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사람 예, 금수저예요. 예, 억만장자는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억만장자를 해체시켜서 그 돈을 가지고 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된다. 당장에는 그게 되는 것 같죠. 그런데 그런 억만장자들이 다 자취를 감추고 나서는 누구 돈을 가지고 뺏어가지고 뿌릴래요? 그 다음에 이제는 뭐 백만장자로 내려와야 되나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모순이 있는데 그러면 뭐합니까? 예? 참 정말 민주주의는 민주주의 그 특유의 속성 때문에 망할 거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예, 정말 그게 현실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퀴어 해방은 경찰 예산을 삭감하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는 민간 시장에서 주택을 천천히 사들이고 그 부동산을 공동체로 전환할 것이다. 어, 예, 자가 압수, 이 임대, 어, 임대로 다 이렇게 바꾸겠다. 예, 이거 우리나라랑 거의 상황이 똑같죠? 네. 기자가 문제는 버스를 어떻게 무료로 만들 것인가입니다. 라고 하니까 세금을 구십억 달러 인상하겠습니다. <laughs> 야, 야, 그러니까 솔직한 이재명. 예, 이런 좀 스타일이군요. 이게. 예. <laughs> 인도계 무슬림이자 민주사회주의자 조란 맘다니. 야, 참 정말 큰일 났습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예, 과반으로 당선이 됐군요. 예. 뭐 생각보다는 많이 못 먹은 수치다라고 하는데, 아이고 참 정말 어떻게 예, 이런 상황이 왔는지. 그리고 이 결과를 보니까요, 마치 우리 지난 대선 때랑 좀 상황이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김문수 후보, 이준석 후보로 갈려가지고 결국은 상대 쪽에 어, 투표가 집중됐던. 아이고, 예, 상황 상당히 아쉽네요. 예, 참. 자, 그리고 주가 환율, 아, 주가가 폭락, 폭락했고 환율이 폭등했잖아요. 어제 삼천구백 선도 꺼진 바가 있었, 깨진 바가 있었고, 예, 환율은 지금 천사백사십 원을 지금 넘었었다고 하는데, 이 대책으로, <laughs> 예.
어, 대통령이 튄 거 아니냐 이런 지금 온라인 반응이 있었어요. 예, 몸살 증세로, 예, 아, 오늘 일정 취소하고 저 휴식 좀 취하랍니다 라고, 어, 하필이면 공교롭게도, 예, 주가가 어, 사천이백으로 뭐 그렇게 자화자찬하더니만, 예, 삼천구백 선까지 붕괴가 됐다가, 예, 삼성전자도, 예, 십만 전자가 깨지기도 하고, 예, 뭐, 어, 그래서 구만 칠천 선까지 내려오기도 했었고, 환율은, 네, 사천, 아, 천사백 원을, 예, 훨씬 넘어서는, 네, 그런 폭등까지 있었는데, 하필 그런 날에, 예, 아파요 라고 하면서, 어, 그래서 댓글에서 아니 몸 뻑하면 쉬어, 추석 때도 쉬고 뭔 대통령 이렇게 많이 쉬어라고, 예, 예, 그런 비판까지 이어지고 있는, <laughs> 예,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여기도 나오네요. 예, 예, 툭하면 쉬네라고. 예, 아이고 환율 미쳤네. 예, 국정을 유기하냐. <laughs> 예. 트럼프에게 선물 받은, 예, 빠따로 맞았냐. <laughs> 예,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산을 국산이라고 속여 파는 괴물들인데, 여러분 우리 밖에서 밥 마음껏 못 먹을 것 같아요. 예. 어, 제가 얼마 전부터 이 점심을 밖에서 잘 안 먹기 시작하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이 시기가 좀 겹쳐요. 그래서 중국산 고춧가루를 섞었는데 국내산으로 표기가 말짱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심지어는, 예, 아예 그냥 이 좀 사기를 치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자, 원산지 표기에 보면은 김치가 국내산이라 돼 있잖아요. 어, 그런데 반찬가게 업주의 해명이 조금 이상합니다. 고춧가루를 이 국내산만 가지고는 우리 김치 특유의 그 맛이 안 나와요 라고 하는데, 아니 우리 김치 특유의 그 맛은 중국산 고춧가루가 <laughs> 섞여야지 나는 맛이었나요? 우리 김치 특유의 그 맛이라는 게 대체 뭔데요? 이 집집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김치 맛 다 다르죠. 네, 이 다른 게 정상이고, 그런데 어, 가정집에서 다 김치 담그는 분들은 대부분 다 뭐 거진 백이면 백 다 국산 고춧가루를 쓰죠. 그것도 국산 안에서도 어, 어디께 태양초가 좋다더라 뭐 이러면서 또 어, 직접, 예, 이 산지까지 가가지고 사오고, 저희 부모님도 과거에, 예, 이 뭐 이제 그 경북 영주까지 넘어가가지고 봉화 이런 데 가셔가지고, 어, 직접 그 농가에 그 허름한 이, 이 구들장 방에서 이제 고추를 말리고 있는 거를 직접 보시고 이렇게 사오셔서 그걸로 김장을 하고 한, 어, 그 기억이 나는데, 어, <laughs> 대체 이게 저는 이 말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예, 그래서 <laughs> 아, 어, 케이아이오피님 말씀이, 아, 이 사람 중국인인가 본데? 라고. <laughs> 예, 우리 김치, 아, 우리가 대한민국이라고 얘기 안 했구나. 아, 그렇네요. 예, 그러니까, 아, 국내산만 가지고는 우리 김치 특유의 그 맛이 안 나옵니다. 예, 이렇게 이야기했을 가능성이 있구나. 야, 이게 음성을 같이 들었어야 했는데. 예. 어, 그래서, 예, 김, 중국산 김치 특유의 맛을 말하는 건가? 예, 인터뷰 보면 수상하다. 여기 보면 원산지가 중국이라고 아예 대놓고 나와 있죠. 어, 찌개에 중국산 김치를 써놓고 배달앱에는, 예, 김치는 국내산입니다 라고. 아, 이래서 요즘 사람들이 배달만 하는 홀이 없는 그 주방만 가지고 있는 그런 배달 전용 음식점을 신뢰하지 않는데요. 위생환경이, 예, 누가 들어가 보는, 예, 그런 집이 아니다 보니까 위생환경이 너무 개판인 데가 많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렇게 좀 속이기도 하니까 예, 더 문제가 되는 거죠. 어, 고깃집 업주는 저희가 그때그때 담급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외국산 같은데요? 라고 하니까 예? <laughs> 그래서 당황을 합니다. 어, 이거 중국산 같은데? 라고 하니까 아, 이게 이거는 저희가 이 식재료 같은 게 요즘 많이 좀 오르기도 해서 예, 이렇게 왜 거짓말을 했어요? 진작에 식재료가 올라서 어쩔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지. 제가 예전에 자주 가던 음식점에서는 그 여기 충무로 필동에 있는 곳이었는데 어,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김치를 예, 중국산으로 교체합니다라고 아예 그 입구에다가 대놓고 크게 붙여놓더라고요. 예. 그런, 그래도 이제 좀 깨끗하게 이제 선별을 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위생 관리를 잘 하겠다라고 하니까 예, 사람들이 오히려 그 솔직하니까 그냥 가더라고요. 예. 와, 이렇게 다 대놓고 중국산을 쓰면서 분식집 업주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이 원산지에 대해서 표기를 어, 뭐 사기를 쳤는지 그거는 나오지 않았어요. 이분의 그냥 이 일부의 이 발언을 좀 옮깁니다. 손님들이 안 먹으니까 그냥 어차피 버리는 거 그냥 좀 싼 거 버리는 게 낫겠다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김치를 기본 반찬으로 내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기본 반찬도 다 이 반찬 에 따로 돈을 받잖아요. 그게 낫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기본 반찬 개념이 있어서 반찬은 주긴 줘야 되는데 돈을 받지 못하는 부분, 그거 우리가 돈을 안 받, 안 받는다 생각하는 거 아니시죠? 예, 결국 다 음식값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본연의 음식의 메인의 재료들로 거기에서 또 이렇게 어느 정도 비용을 감, 어, 좀 감축을 해야 되고, 그래서 어, 메인 재료에 들어가는, 예, 메인 음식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오히려 좀 저가를 사용해야 되는, 예, 그러한 좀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데, 우리도 일본처럼 이 기본 반찬제를 좀 없애야 되지 않는가, 예, 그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실제로 그 일본 음식점 가면 키오스크에서도 주문할 때 단무지 얼마 이러면서 예, 그렇게 다 표기를 해놓습니다. 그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악순환만 반복되는 거. 그리고 애초에 이렇게 원산지를 속이는 거는 이건 사기죠. 예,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 네, 과거 검사 기록보다 지금은 오히려 바이러스가 더 올라갔을 것 같고, 이런데 지금 이재명 정부는 네, 원산지 표기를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걸 좀 개정을 하려고 하고 있고, 이래서 지금 큰일입니다. 식중독균도 검출됐다고 하고, 또 여기 아래 이 절임 배추 이 사건 유명하죠. 예, 뭐 가래침도 뱉고, 예, 뭐 소변도 봤다 하고, 예, 또 어떤 영상에서는 아, 이거 한국으로 가는 거다 해 이러면서 예, 비웃는 <laughs> 영상도 있고, 예, 아이고 중국인이 맨몸으로 샤워한 배추로 만든 김치를 맛있게 먹는 거다, 예, 이런 얘기까지. 아, 이러다 보면 네, 우리나라 이 지금 괜히 멀쩡한 자영업자들이 같이 피해를 입습니다. 예, 상당히 안타까운 상황이에요.